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8주일입니다. 주일미사인데요. 오늘은 이 독서의 내용을 조금 핵심적인 것들을 먼저 언급을 하고 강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핵심적인 내용들을 계속해서 좀 머리에 떠올리신다면 제가 후반부의 강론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오늘 1독서의 내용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냐? 지혜는 세상 어떤 것보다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이 지혜로움, 이러한 개념도 물론 담고 있겠지만, 이 지혜서에서 담고 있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상징을 하는데요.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결국은 세상에 있는 모든 가치보다도 예수님께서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독서에서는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독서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주제를 뽑자면 말씀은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지녔다라고 주제를 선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사람이 되셨다라고 표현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결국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지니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독서의 이 지혜서와 히브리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떤 특징을 지니셨냐? 바로 세상 어떤 가치보다도 높은 가치를 지니셨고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지니신 분이란 사실을 독서에서는 밝히고 있는 것이죠. 복음에서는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라고 이야기되는 이 어떤 사람, 이 사람은 이제 어떤 식으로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서 떨어져 나갔나, 그것을 오늘 독서를 쭉 한번 떠올리시면서 이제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원한 생명, 부자 청년이 그토록 갈망했었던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신앙적으로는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 하느님과 함께하는 상태, 이런 어떤 지극히 높은 차원의 가치를 뜻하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을 것이고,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불멸의 삶을 상징할 수도 있겠죠. 말 그대로 영원한 생명을. 또 바꿔봐 얘기하면 내가 희망하고 바라는 무언가를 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높은 가치의 어떤 것, 그것이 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말 안에 담겨져 있을 수도 있겠죠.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을 결국 뜻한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방법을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에게 물어보는 것이죠. 결국은 이 부자 청년이 이야기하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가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영원한 생명의 가치, 이 뜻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이미 시작부터 알게 됩니다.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을 여쭤보는데 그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이미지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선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예수님께서는 선하신 분일까요? 당연히 여러분들 모두는 선하다, 착하다라고 답을 하실 겁니다. 물론 선하시겠지만 이 선하다라고 하는 개념이 조금은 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에게 질문을 던진 사람은 선하다는 조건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 부자 청년에게 있어서 선하다라고 하는 말이 어디에 있을까? 그 조건이 어디에 있을까? 내가 생각했던 기준에 부합하면 선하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 기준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르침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지 않을까 하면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내 기준에 저 예수라고 하는 작자가 이것 봐라. 내가 생각했었던 가치와 기준에 부합하게 살아가네? 근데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저 사람한테 가서 나도 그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고 느끼고 계시는 그것을 알 방법을 배워야겠다 라고 하는 과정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예수님께서 그 존재하심 자체로 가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행적들이 내 구미에 맞기 때문에 그분에게 가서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과정이 있었던 것이죠. 이 부자 청년에게는. 쉽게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겁니다. 이거 결국은 제 삶에서 다른 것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러한 예를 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당에 이 주인 신부님을 예로 들어보면요. 이 교구에는 참 다양한 신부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저런 능력을 지니신 분, 이런 훌륭한 분, 이런저런 또 조금 맞지 않는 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계시죠. 이런저런 신부님들이 있는데 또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신자분들이 좋아하는 신부님이 있고 특정 몇 사람이 좋아하는 또 신부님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또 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나는 이 신부님이 진짜 좋은데 왜 다른 사람들은 이 신부님을 별로라고 하지? 혹은 이 신부님 진짜 별로인 것 같은데 왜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좋아하지? 이러한 생각들 해보셨죠?
그것이 신부님 저 사람은, 신부인 저 사람은, 아니, 죄송합니다. 그것이 이 신부님, 그러니까 신부님 자체가 저 사람은 마음에 들게 하고 또 저 사람은 마음에 들지 않게 하는 마법을 부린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저 신부님이 마음에 들고 저 신부님이 마음에 안 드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 좋아하는 요소가 있는 신부님은 이제 어떤 신부님이 되죠? 훌륭한 신부님이 되는 겁니다. 복음적으로 표현한다면 선한 신부님이 되는 것이죠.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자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느끼는 기준에 부합하는 그 예수님, 이러한 과정 안에서 바라보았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는, 이 부자 청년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선한 분이 되는 것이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내가 좋아하는 신부님이 어느 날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저에게 윤호요셉, 너는 이런저런 걸 좀 고쳐야 돼. 이런 대답을 받았을 때 내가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수용하겠지만 내가 절대로 용납 못하는 것을 그분이 이야기했을 때는 어떨까요? 아, 우리는 서로 다르구나 하면서 이 마음이 이제 떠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청년은 예수님의 무엇인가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다가옵니다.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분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요. 예수님을 마주하는 것 자체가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데 청년이 절대로 놓을 수 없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의 재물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청년은 바로 앞에 더 높은 가치를 지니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찾아서 떠나가게 됩니다. 이 모든 인간관계는 비슷합니다. 내가 좋다고 여기는 사람과 내가 싫다고 여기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이 관계는 누가 정립하느냐? 바로 내가 정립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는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나에게 있는 것이죠. 나의 기준을 내려놓지 못하면 선하고 악함을 구별하지 못하고 눈앞에 있는 더 높은 가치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부자 청년이 그랬던 것이죠. 부자 청년이 지니고 있었던 이 가치, 기준, 즉 높은 가치는 재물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그보다도 더 높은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를 눈앞에서 뵙고도 쟁취하지 못했던 것이죠.
나를 꿰뚫어보는 예수님처럼 나를 직면시키는 사람이 내 곁에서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멀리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가까운 사람은 아닐지라도 곁에 두려고 하시겠습니까? 이 곁에 두려고 하는 모습이 있어야만 내가 정의한 내 기준보다도 더 높은 가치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신앙생활 하는데 매우 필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국은 이 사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어느 본당에 부임을 하게 되면 신부님 따라 다른 성향의 모습을, 다른 가치 기준을 제시를 하죠. 그런데 그러한 가치 기준들이 잘못된 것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신부님마다 추구하는 더 높은 가치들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나의 기준과는 맞지 않는 것일 뿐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닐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다양한 신부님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아유, 저 신부님은 훌륭했어, 이 신부님은 별로였어 라고 하는 이 정의를 내리기보다 아, 내 기준에서는 저 신부님이 좋았어, 내 기준에서는 이 신부님이 조금 나와 맞지 않았어 라고 하는 차원으로 해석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신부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똑같은 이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쫓아가는 다양한 방법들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잘못됐다고 정의하지 마시고 또 그렇다고 해서 질타하지 마시고 신부님들을 좀 사랑스럽게 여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결국은 신부님들을 잘 봐달라는 식으로 얘기가 끝나는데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주제는 이것입니다. 내 기준 때문에 더 높은 가치를 바라보지 못하는 그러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나를 조금 내려놓고 그 너머에 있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자라는 것이 오늘 강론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한 주간 또 주일 기쁘게 보내시고 미사 이어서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